제가 말씀만 딱 드리면 이 소식이 될 제품인데 애터미 오롯이 담은 발효 흑마늘 진액 제품입니다. 영양 성분을 정말 진짜 많이 담아있는 걸로 굉장히 유명했는데 최근 들어 아마 흑마늘 제품이 국내에서 이렇게 슉 없어졌어요. 흑마늘이 몸에 좋은 거 다들 너무 잘 아는데 흑마늘이 뭐 조금 안 좋은 성분, 뭐 벤조피렌 뭐 이런 것들과 연계가 되면서 믿고 먹을 만한 흑마늘이 없다 보니까 시장에서 조금 환영받지 못하는 제품이 됐습니다. 근데 정말 흑마늘이 좋은 건 맞거든요. 몸에 진짜 좋기 때문에 애터미가 정말 믿을 수 있게 정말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00% 국내산 의성 깐마늘만 사용을 했습니다. 뭐 의성 마늘 하면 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너무나 유명한 마늘이잖아요. 그 100% 의성산 마늘만 사용을 했고, 제가 앞쪽에다가 저희가 실제로 만드는 흑마늘을 가져다 놨어요. 마늘을 이제 까서 장기간 숙성을 시키면 이런 형태의 흑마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흑마늘이라는 명칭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쉽게 생각을 하시면 인삼의 유효 성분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홍삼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잖아요. 마늘의 유효 성분을 높이기 위해서 흑마늘로 만드는 작업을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아마 가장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저희가 그 벤조피렌이나 이런 이슈들이 생긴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깐마늘을 사용하지 않고 마늘 껍질이 있는 통째로 가져다가 고온에서 숙성을 시키게 되면 얘가 이제 불완전 연소로 생기는 발암물질에 해당하다 보니까 불완전 연소에 의해서 그런 물질들이 조금 이제 검출이 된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만드시던 분들까지 사실 타격을 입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안전하게끔 아예 껍질을 다 제거를 하고 깐마늘 상태에서 흑마늘을 만들었어요. 깐마늘 상태에서 30일간 숙성을 시켰고요. 그 숙성시킨 것을 유산균을 통해서 발효를 시켰습니다. 유산균을 통해서 발효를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큼직큼직한 분자량들이 잘게 쪼개지면서 소화 흡수를 훨씬 더 쉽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늘의 유효 성분을 굉장히 강하게 만든 게 흑마늘이라고 한다면 이 흑마늘을 조금 더 쉽고 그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정말 영양분만 고스란히 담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흑마늘로 만들면 어떤 성분이 변경이 되냐면 마늘에 기본적으로 알리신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마늘이 몸에 좋다라고 다들 이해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늘 폴리페놀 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알리신과 폴리페놀 성분들이 들어있는 마늘에 흑마늘화를 딱 거치게 되면 얘가 지용성 알리신이 sulfur가 붙은 아릴시스테인이라는 성분으로 변경이 돼요. 황화합물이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폴리페놀이 기본 그냥 생마늘, 저희가 그냥 섭취하는 굉장히 매운맛이 있는 생마늘보다 10배 이상 통칭 증가를 한다라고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항산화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자양강장이라고도 많이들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이렇게 흑마늘화를 시키면은 멜라노이딘이라는 성분이 또 형성이 됩니다. 걔가 이제 실제로 하는 역할이 이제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이유, 흑마늘을 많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제 자양강장 때문인데 그 멜라노이딘 성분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타민 B1이나 알리디아민이나 이런 것들이 또 생성이 되면서 피로 회복 효과에도 굉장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걸 알면서 왜 못 먹냐? 흑마늘이 사실은 드시기가 조금 고약한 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흑마늘이 좋은 걸 알아서 이거를 뭐 즙의 형태든 젤리의 형태든 시중에 이제 판매하는 제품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텐데, 애터미 흑마늘 진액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말 마늘이 이만큼 들어가 있는 것 치고 너무 쉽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한 포에 마늘이 31g 이상 들어있어요. 큰 통, 육종 마늘이라고 하죠. 큰 통마늘 기준으로 무조건 한 통 이상이 들어있는 그런 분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애터미 복합 유산균을 통해서 발효 과정을 거쳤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운맛을 많이 감소를 시켰고, 그리고 또 맛있는 맛으로 쉽게 섭취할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이니까 흑마늘은 흑마늘이 좋은 건 알아도 나 너무 먹기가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흑마늘 진액이 말 그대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흑마늘 진액으로 인해서 밑쪽에 침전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농도가 굉장히 높아요. 농도가 굉장히 높은데 침전물이 생긴다고 해서 제품의 이상이 아니라 그건 당연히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발효를 한 제품이어서 조금씩 맛이 다를 수 있다. 그리고 천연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제품이잖아요. 마늘을 어느 철에 사보시면은 마늘이 좀 싱거울 때가 있고요. 어떨 때 드셔보시면 마늘이 굉장히 매울 때가 있어요. 그 마늘이 이만큼 들어있기 때문에 그 맛이 그대로 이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늘 일정한 맛을 유지를 하기에는 천연물의 함량이 너무 많다는 거. 그리고 또 저희가 맛을 맞추기 위해서 마늘 이외에 다른 것들을 막 첨가해서 일정량을 맞춘 게 아니라 마늘 그대로의 맛으로 전달을 드리는 제품이니까 일부 맛에 대한 편차는 천연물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맛의 편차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제품이 나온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주셨던 의문점이 뭐냐면, 어린이도 먹여도 되나요? 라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어요. 요즘 이제 면역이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다 보니까 이런 몸에 좋은 제품들을 먹여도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흑마늘 진액 같은 경우는 마늘 대비는 굉장히 속쓰림이 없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먹을 수만 있다면 먹게 하셔도 무방해요. 대신 어른들처럼 이렇게 원액이 아니라 조금 희석을 해서 이제 섭취를 하게 해주시면 조금 더 쉽게 섭취를 할 수 있는 그런 건강지향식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흑마늘 제품에 기억하실 거는 딱 세 가지입니다. 흑마늘을 먹는 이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알리신이 sulfur를 포함하는 아릴시스테인으로 변경이 돼서 유효성분이 확 증가한다는 거, 폴리페놀도 10배 이상. 그리고 시중에 보통 흑마늘 제품이 가지고 있던 우려점을 완전히 해소를 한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정말 흑마늘이지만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란 거, 그렇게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 오롯이 담은 흑마늘 진액 드시고 또 건강해진 모습으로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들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